안녕하세요. 둔내 원주민 부동산 컨설팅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 건물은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둔방내리에 있는 건물인데요. 여기가 지금 가장 둔내에서 핫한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장도 이 골목에서 이렇게 서고 둔내역이 이렇게 지금 보이거든요. 여기가 지금 다 상가들이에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지금 이 옆에 이 가게 바로 옆에 이렇게 한결축산이라고 체인 정육점인데 이렇게 큰 정육점도 들어와 있고요. 요 맞은편으로 뭐 편의점, 저희 사무실도 거기에 있고 건너편에 또 이렇게 파리바게트도 있고 치과 병원도 있고 이래요. 그래서 여기가 가장 번화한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쪽으로 이제 아파트도 있고 학교도 있고 이런데 이런 건물이에요. 그리고 1층에 지금 기존에 이제 잘 되고 있는 낙지집이 계속 지금 몇 년째 하고 있고 위에 이렇게 지금 상가가 또 하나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정확한 그 실내는 어차피 사용하시는 게 아니니까 보실 때 양해를 구해가지고 안에는 보여드릴 건데 지금 손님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실내는 못 보여드릴 것 같은데요. 그건 오시면 제가 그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어요. 예, 이런 건물 찾으시는 분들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